정부 행사를 감독하고 지휘한 과거 탁현민 행정관이 조국의 사의에 대해서 자신도 과거 어, 성희롱 혹은 여성비하 문제로 어, 아픔을 겪었는데 그 본질은 자기를 끌어내리기 위한 야당의 목표였을 뿐이다. 그러면서 공감하건대 조국의 잘못이 문제가 아니고 야당이 조국을 끌어내리기 위한 전략에서 승리했을 뿐이다 라는 뜻의 에스엔에스 글을 올렸습니다. <coughs> 저는 탁현민 행정관이 큰 착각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정치라는 것은 국민을 위하는 아주 무거운 소재입니다. 그 묵직한 소재를 탁현민 행정관은 박근혜 정부에게 상처 입은 국민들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기 위해서 감성적으로 많은 행사들을 운영해 왔습니다. 정치가 감성화될 때 생기는 문제점은 정치는 고도의 이성이 필요한 것이지 감성이 중요한 것이 아닌데도 감성화를 시켜버려서 젊은 애들의 지지율이 상당히 높아진 것이 사실입니다. 한때 대통령 지지율이 팔십 퍼센트 근처였었죠. 팔십이 퍼센트까지인가 됐을 겁니다. 탁 행정관의 선전이기도 하죠.
정치라는 것은 그 국민을 위한다는 대의명분 아래 각 당의 치열한 전투 어, 가운데 정치공학이라는 것이 만들어지고, 국회의원들은 국회의원이 당선되고 제일 큰 관심사는 국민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삶과 죽음에 있는 것이죠. 인간도 마찬가지고 자기의 국회의원의 재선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것이 가장 큰 명제가 됩니다. 제가 국회의원들에게 만약에 질문을 할 수 있다면은 많은 국회의원들에게 다음에 어, 공천이 되어, 되지 않아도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손 들어 보세요 라고 했을 때 삼백여 명 중에 삼십 명이 될까요? 어, 당 지도부의 노선을 반대할 수 없는 이유는 바로 차기 공천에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항상 제가 주장하건대 지도부 공천은 없어야 된다, 혹은 아니면 음, 국회의원도 오 년 단임으로 해야 된다 라고 저는 주장하는 것입니다. 음, 어, 만약에 국회의원이 오 년 단임이라면 소신껏 활동하고 물러날 수 있는 것이죠. 인기에 영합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공천에 의식하지 않고 정말 국민을 위한 국회의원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. <clears throat> 이것이 정치의 속내입니다. 화장을 한 여인이 옷을 빨아입지 않는, 속옷을 세탁하지 않는 여인과 같은 추한 면도 있는 것이죠. 이것이 현실입니다. 그런데 음, 겉모습을 아름답게 치장하려고만 한 어, 탁 행정관에게는 큰 어, 책임이 있습니다. 감성이 없으면 이성이 바로 설 수가 없는 것이죠. 조국 법무장관이 떠나는 마당에 준비했던 동영상을 장관의 마지막 부탁이라는 제목으로 또 감성을 자극하는 이러한 동영상을 어, 보낸다는 것이 얼마나 한심스러운 일인가 지각 있는 사람들은 잘 알 것입니다. 감성만으로 보면 멋진 아이디어 있죠. 그런 아이디어는 쓸데없는 비용만 들어가는 것입니다. 어, 역대 어느 장관이 퇴임하는데 동영상을 만들어 올립니까? 이 정부는 예외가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들부터 지금 어, 외면당하고 있는 것입니다. 아침에 어, 양정철 어, 민주연구원장 사무실에 전화를 해서 제가 양정철의 꿈이란 어, 유튜브에 제 제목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어, 민주당 의원들의 에, 떨어진 지지율을, 당에 떨어진 지지율을 올리기 위한 민주당 의원들의 의식 변화가 어, 있지 않으면은 안 된다. 그 의식 변화에 도움이 된다면은 어, 저도 어, 적극 동참하겠다. 물론 저를 부를 리가 없죠. 단지 어, 평범하게 생활하는 한 사람의 의견을 잘 듣고 진보가 잘못된 길로 가지 않게, 저는 중도이지만 어, 보수나 진보나 올바른 자세로 나아가서 국민의 삶이 향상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. 어, 정치란 것이 국민의 의식 수준 이상으로 어, 존재할 수 없다는 말이 있긴 하지만 제 바람은 잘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